할렐루야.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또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듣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특별히 우리는 요새 잠언을 통해서 지혜를 얻습니다. 오늘 또 잠언을 통해 주신 말씀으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서 여러분 이 땅에 복되고 행복한 삶을 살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잠언 육 장 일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아이들아, 내가 이웃을 도우려고 담보를 서거나 남의 딱한 사정을 듣고 보증을 선다면 내가 한 그 말에 내가 걸려들고 내가 한 그 말에 내가 잡힌다. 아이들아, 내가 너의 이웃의 손에 잡힌 것이니 어서 그에게 가서 풀어달라고 겸손히 간청하여라. 너는 이렇게 하여 자신을 구하여라. 잠을 자지도 말고 졸지도 말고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듯 새가 새 잡은 사람의 손에서 벗어나듯 어서 벗어나서 너 자신을 구하여라. 게으른 사람아, 개미에게서 그들이 사는 것을 살펴보고 지혜를 얻어라. 개미는 우두머리도 없고 지휘관도 없고 통치자도 없지만 여름 동안 양식을 마련하고 추수 때에 먹이를 모아둔다. 게으른 사람아, 언제까지 누워 있으려느냐? 언제 잠에서 깨어 일어나려느냐? 조금 더 자자, 조금 더 눈을 붙여야지, 조금만 더 팔을 베고 누워 있어야지 하면 내게 가난이 강도처럼 달려 들이닥치고 빈곤이 방패로 무장한 용사처럼 달려들 것이다. 건달과 악인은 그릇된 말이나 하며 돌아다닌다. 그들은 눈짓과 발짓과 손짓으로 서로 신호를 하며 그 삐뚤어진 마음으로 항상 악을 꾀하며 싸움만 부추긴다. 그러므로 갑자기 닥쳐오는 재앙을 만나 순식간에 망하고 회복되지 못한다. 주님께서 미워하시는 것, 주님께 싫어하시는 것이 예닐곱 가지이다. 교만한 눈과 거짓말하는 혀와 무죄한 사람을 피 흘리게 하는 손과 악한 계교를 꾸미는 마음과 악한 일을 저지르려고 치닫는 발과 거짓으로 증거하는 사람과 친구 사이를 이간하는 사람이다. 아멘. 자, 우리는 잠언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이 땅에 행복하게 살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에게 교훈해 주시는데 오늘 또 그 음성을 듣습니다. 육 장 일 절 말씀에 보면 아이들아, 내 이웃을 도우려고 담보를 서거나 남의 딱한 사정을 듣고 보증을 선다면 내가 한 그 말에 내가 걸려들고 내가 한 그 말에 내가 잡힌다. 아이들아, 내가 너의 이웃의 손에 잡힌 것이니 어서 그에게 가서 풀어달라고 겸손히 간청하여라. 너는 이렇게 하여 자신을 구하여라. 그랬어요. 잠언 교훈 가운데 하나는 뭐냐면 지혜로운 사람은 보증을 서지 않는다. 그런 말이에요.
저희 개인적으로는 그 어른들로부터 그 유훈이 있습니다. 그 첫째는 그 신용이 중요하다. 첫째다. 신용을 지켜라. 그 둘째는 보증을 서지 말라는 것이었어요. 윗대의 어르신들이 때로는 이렇게 사업을 하셨기 때문에 그래서 신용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제게 주셨고요. 또 두 번째는 아마 어르신들 중에서 보증을 섰다가 큰 어려움을 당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보증을 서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는데, 그렇다면 아 서로 도와야 되고 또 어려운 이웃을 도와야 되는데 곤궁한 이웃을 그러면 돌보지 말라는 말인가? 뭐 그런 말씀은 아닙니다. 신명기 십오 장 칠 절 말씀에 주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주시는 땅에 어느 한 성읍 가운데에 가난한 동족이 살고 있거든 당신들은 그를 인색한 마음으로 대하지 마십시오. 그 가난한 동족에게 베풀지 않으려고 당신들의 손을 움켜쥐지 마십시오. 반드시 당신들의 손을 그에게 펴서 그가 필요한 만큼 넉넉하게 꾸어주십시오. 그래서 움켜쥐지 말라는 거예요. 곤궁한 이웃들 그들에게 넉넉히 꾸어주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저는 성도들끼리 가급적 참 돈거래하지 않는 게 가장 지혜로운 거고요. 혹 그런 일이 생기거든 돈을 꾸어주거든 돌려받지 못해도 내가 시험 들지 않겠다. 그러니까 주는 마음으로 거래를 하라고 이렇게 권면을 합니다. 여러분, 이웃에게 넉넉한 마음으로 넉넉한 손으로 대해야 할 것입니다. 구 절 말씀, 당신들은 삼가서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마십시오. 빚을 면제하여 주는 해인 일곱째 해가 가까이 왔다고 해서 인색한 마음으로 가난한 동족을 냉대하며 아무것도 꾸어주지 않아서는 안 됩니다. 그가 당신들을 걸어 주님께 호소하면 당신들이 죄인 될 것입니다. 당신들은 반드시 그에게 꾸어주고 줄 때는 아깝다는 생각을 하지 마십시오. 그러면 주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들이 하는 모든 일과 당신들이 손을 대는 모든 일에 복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이렇게 신명기에 계속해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에요? 여러분, 가난하다고 가난한 사람을 업수이 여겨서는 안 됩니다. 저 사람은 가난한 게 게을러서 노력을 안 해서 이렇게 정죄하는 마음으로 냉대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요즘 뭐 우리나라에 뭐 일 퍼센트, 십 퍼센트 안에 드는 사람들은 그 밑에 사람들을 개돼지로 한다, 뭐 이런 말도 있습니다만은 결코 그래서는 안 됩니다. 이런 분들이 하나님께 호소하면 이런 가난한 사람들에게 냉대하는 사람은 죄인이 될 것이다라는 말씀입니다.
또 곤궁한 사람들에게 한다는 말이 우리 흔히 쓰는 말이잖아요. 경제적으로 어려운 사람에게 아이고 걱정하지 마세요. 엘리야에게 까마귀를 보내서 먹이신 하나님이 뭐 그렇게 아, 가만두시겠습니까? 하고 위로의 말을 하는데 그건 위로가 되지 않습니다. 배고픈 사람에게 빵을 먼저 줘야죠. 그 말이 무슨 위로가 되겠습니까? 그러고는 뭐 이런 사람들 그렇게 말하죠. 하나님 기도를 이렇게 하나님 저 곤궁한 사람에게 까마귀를 보내주셔서 먹을 것을 주세요. 가난을 면케 해주세요라고 기도는 또 잘해요. 여러분 이때 하나님이 뭐라고 응답하신 줄 압니까? 그 까마귀가 너다. 내가 너를 보낸 거다. 이렇게 말씀하실 거예요. 여러분 내 주변에 안타깝게 내가 도와주었으면 하는 사람이 있다면 그것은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까마귀 되라고 그 발견하게 하신 것이고, 마음에 도와주지 못해서 안타까운 마음이 들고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거룩한 부담이 있다면 그건 성령께서 여러분 안에서 역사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까마귀 되라고요. 여러분이 도와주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지 말만 번드르르하게 그렇게 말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넉넉히 구제하시고요. 여러분에게 꾸고하자 하는 자에게 또 꾸어주고 또 그들을 위해서 애를 쓰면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더 복을 주실 것입니다. 잠언 십일 장 이십사 절에 보면 남에게 나누어 주는데도 더 부유해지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마땅히 쓸 것까지 아끼는데도 가난해지는 사람이 있다. 남에게 베풀기를 좋아하는 사람이 부유해지고 남에게 마실 물을 주면 자신도 갈증을 면한다 그랬어요. 여러분, 남의 갈증 해소하면요, 내 갈증도 몸에 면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보증을 서지 말라는 것은 이웃을 돕지 말라는 것이 아니라 악의적인 생각으로 속이려고 어, 그렇게 보증을 서달라 여러분을 곤궁에 빠뜨리는 자들을 이걸 지혜롭게 조심하라, 그런 의미입니다. 사 절 말씀, 잠을 자지도, 오늘 본문입니다. 잠을 자지도 말고 졸지도 말고 노루가 사냥꾼의 손에서 벗어나듯 새가 새 잡는 사람의 손에서 벗어나듯 어서 벗어나서 너 자신을 구하여라. 게으른 사람아, 개미에게 가서 그들이 사는 것을 살펴보고 지혜를 얻어라. 개미는 우두머리도 없고 지휘관도 없고 통치자도 없지만 여름 동안 양식을 마련해 추수 때에 먹이를 모아둔다. 게으른 사람아, 언제까지 누워 있으려느냐? 언제 잠에서 깨어 일어나려느냐? 조금 더 자야지, 조금만 더 눈을 덮여야지, 조금만 더 팔베개라고 누워 있어야지 하면 내게 가난이 강도처럼 들이닥치고 빈곤이 방패로 무장한 용사처럼 달려들 것이다. 그래요. 그러니까 빨리 이런 궤계에서 벗어나야 되고 열심을 다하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복 주시니까 아무런 노력도 않고 아무렇게나 애쓰지도 않고 복 주실 것을 믿고 그저 게으르고 누워 잔다면, 여러분 오늘 본문 표현에 뭐라고 그랬어요? 가난이 강도처럼 달겨들고 또 어, 빈곤이 방패로 무장한 용사처럼 달겨든다. 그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믿음으로 하나님이 주실 것이라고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은 마치 학생이 시험 공부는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내일 아침에 백 점 맞게 해주세요 기도하는 것과 똑같은 어리석은 일이에요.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물질적인 축복을 주실 줄로 믿지만 그러면 그럴수록 우리는 남들보다 더 열심히 노력하고 부지런히 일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럴 때 복 위에 복을 더 주실 것입니다. 십이 절 말씀, 건달과 악인은 그릇된 말이나 하며 돌아다닌다. 그들은 눈짓과 발짓과 손짓으로 신호를 하며 그 삐뚤어진 마음으로 항상 악을 꾀하며 싸움만 부추긴다. 그러므로 갑자기 닥쳐오는 재앙을 만나 순식간에 망하고 회복되지 못한다. 근데 이 삐뚤어진 사람들은 항상 삐뚤어진 생각만 해요. 악을만 가지고 돌아다녀요. 그래서 늘 잔꾀나 부리고 권모술수나 부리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하나님이 재앙을 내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한때는 그들의 이 잔꾀나 권모술수나 이 삐뚤어진 악의가 사람을 속여서 이기는 듯 해요. 잘 나가는 듯 해요. 그러나 그들은 순식간에 무너지고 다시는 회복되지 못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육 절 말씀, 주님께서 미워하시는 것, 주님께 싫어하시는 것이 예닐곱 가지이다. 교만한 눈과 거짓말하는 혀와 무죄한 사람의 피를 흘리게 한 손과 악한 계교를 꾸미는 마음과 악한 일을 저지르려고 치닫는 발과 거짓으로 증거하는 사람과 친구 사이를 이간하는 사람이다 그랬어요. 여기 하나님이 미워하시고 싫어하시는 것 예닐곱 가지, 교만, 거짓말, 무고죄, 계교, 의도적인 죄를 짓고 거짓 증거하고 이간질하는 것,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은 미워하신다. 여러분, 이 단어 하나하나가 보면 참 치졸한 소인배이다라고 볼 수 있지 않아요? 결코 신앙인으로서는 해서는 안 될 모습이에요. 아주 추악한 모습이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우리 가운데, 오늘 교회 가운데 이런 모습은 없습니까? 스스로는 결코 나는 그런 일이 없는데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나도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의 이름으로 이런 짓을 하게 된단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뭐 신앙인으로 교회를 위해서, 정의를 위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기 위해서 거창한 명목으로 하나님이 극도로 싫어하는 이런 죄를 죄인 줄도 모르고 너무 당당하게 죄를 짓고 있어요. 이를 위한답시고 나도 모르게 교만해진 적은 없습니까? 내가 교회를 위해서라고 하는 의미로 선의의 거짓말을 하고 또 자기 확신범처럼 확인도 안 된 것을 정죄하고 거짓말하고 계교를 써서 의도적으로 죄를 짓고 거짓 증거하고 교인과 교인 사이에, 목회자와 교인 사이에 이간질하는 경우는 없습니까? 아니라고 부인하고 싶겠지만 나도 모르는 사이 이런 일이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르요. 그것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입니다. 그것도 하나님을 팔아서 말입니다. 그것도 성경 말씀을 팔아서 말입니다.
한국교회는 회개해야 됩니다. 교회 리더들은 회개해야 합니다. 이것이 지혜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악한 의도를 가진 사람에게 보증을 조심해야 됩니다. 지혜롭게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결코 주변의 어려운 사람들에게 조막손이 아니라 손을 펼쳐서 하나님이 내 마음에 거룩한 부담을 갖게 하실 때 누군가가 까마귀가 되어 오게 해주십시오. 이게 아니라 내가 그 까마귀임을 기억하고 여러분 그들에게 베푸는 손이 될 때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복에 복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이 내게 복을, 복에 복을 주신다고 한다 할지라도 우리는 부지런해야 됩니다. 더욱 열심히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또한 하나님이 싫어하는 것이라면 그 이름이라도 그 형태, 그림자라도 닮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리해서 진정한 하나님의 지혜자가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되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지혜를 주셔서 지혜자는 나누는 삶을 산다고 말씀해 주셨으니 어려운 이웃들에게 나누는 지혜로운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시고, 남의 갈증을 해결하는 사람이 내 갈증도 해결할 수 있다는 지혜를 깨닫게 해 주옵소서. 그러나 악의를 가지고 내게 보증을 부탁하는 사람이 있으면 지혜롭게 저희들 잘 처신할 수 있도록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이 내게 복 주실 것을 믿고 더욱 열심히 더욱 노력함으로 말미암아 복에 복을 누리며 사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라면 그 이름도 거명하지 아니하고 그 그림자도 비슷한 모양도 닮지 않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셔서 지혜자로 행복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 누군가 가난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 간곡히 기도하지요. 그들의 가난을 면케해 달라고. 하나님이 엘리야에게 까마귀를 보내서 먹이셨듯이 그에게 먹을 것을 주옵소서. 기도하는 것 좋은 일이에요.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기도하셨습니까? 그 까마귀는 너다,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잘 나누는 사람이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엉뚱한데 보증 서서 엉뚱한데 손해보지 마시고 더욱 지혜로운 삶을 살고 더 그러게 열심히 노력해서 여러분 복에 복을 누리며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고, 악은 근처에도 모양도 여러분 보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